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미스터 3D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동영상은 여기 보여지는 이 달라호스의 후가공과 도색에 관련해서 좀 정보를 좀 드리려고 좀 동영상을 준비했고요. 3D 프린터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FDM 방식이 있고 SLA 방식이 있죠. FDM 방식은 저가의 3D 프린터 일반적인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SLA, DLP, 빛을 이용해서 만들어지는 정교한 저희가 후가공을 하게 되는데, 정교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가격이 좀 비싸죠. FDM 방식에 비해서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학생분들은 아무래도 가격이 좀 저렴하신 FDM 방식을 좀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 FDM 방식에는 ABS 방식과 PLA 방식 두 가지 방식이 있죠. ABS는 출력을 했었을 때 냄새가 좀 나고 굉장히 좀 유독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몸에 되게 안 좋고, PLA 같은 경우는 옥수수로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, 친환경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주 몸에 나쁘진 않지만, 하여튼 ABS는 레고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PLA는 옥수수 성분의 친환경 플라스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두 가지를 후가공했었을 때 어떤 것이 더 유리하느냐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ABS가 훨씬 더 유리합니다. ABS는 아세톤에 담갔다가 빼기만 해도 표면이 맨질맨질해지고 그 다음에 사포질을 해주면 굉장히 쉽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런데 PLA 같은 경우는 표면이 굉장히 거칠기 때문에 아무리 사포질을 해주셔도 이게 좀 어렵고, 그래서 저는 ABS를 많이 좀 사용하는 편인데요. ABS가 가격도 PLA에 비해서 좀 저렴하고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사포 보이시나요? 사포를 가위로 좀 잘라서 너무 크니까 좀 자르고요. 이거 해주는 건 뭐 특별한 요령은 없고 골고루 사포질을 해주는데, 지금 이건 220방인데 이 이후에 300방, 800방, 7000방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거칠은 걸로 하다가 높은 걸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방법들이 존재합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수리하기 위해서 순간접착제를 사용을 하는데, 순간접착제로 메꿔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좀 깔끔할 것 같아요. 순간접착제를 이렇게 발라줍니다. 이렇게.
일단 이거 한번 보시죠. ABS로 출력을 해서 후가공을 해갖고 우레탄 도장을 해갖고 이렇게 나온 달라호스인데.